길을 잃었다. 어딜 가야 할까? 12개로 갈린 조각난 골목길.
일단 어플을 키면 홈화면 요거 하나밖에 없고요. 그냥 지도에 수소충전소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탭으로 표시한 것 같습니다. 일단 하나를 클릭해보면 이 충전소가 현재 위치에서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지 키로수를 나타내주고요. 등록된 정보가 없는 것으로 보아 어플이 아직 정보를 업로드 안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예약하기 버튼이 있는데요. 날짜를 클릭하고 시간을 선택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검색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수소충전소를 검색하면 쫙 뜹니다. 이렇게 쫙 뜨고 거리순으로 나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충전소를 클릭해서 옆에 내비 버튼을 누르면 <laughs> 카카오 내비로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충전소 옆에 정보 옆에 즐겨찾기 버튼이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면 여기 자주 가는 충전소 탭에 들어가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플의 오류인지 아무리 별표를 눌러놔도 여기 안 뜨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마이에 들어가면 제 차번호와 전화번호가 뜨고 예약 현황, 충전 내역, 충전 예정이 뜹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은 그 후기 1탄에서 보여드렸던 위치 안내 어플이랑 유사하게 생겼는데요. 그 어플보다도 정보가 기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어플을 사용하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서울이라고 치면 서울에 있는 다양한 충전소들이 이렇게 뜨는데요. 한번 상암 충전소에 대해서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면 여기가 이렇게 연두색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한번 예약하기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 버튼을 누르면 날짜를 지정할 수 있는데요. 한번 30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서울. 네, 이렇게 치면은 다양한 수소 충전소가 나오고요. 다양하지는 않고 서울에 있는 것을 중심으로 추천을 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회원 가입을 할 수가 있고 시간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가입을 이렇게 해도 이렇게 가입을 하고 나서 달라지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서비스는 가입을 하지 않아도 이용이 가능한 것 같은데 다른 메뉴가 그렇게 보이는 것 같지는 않아요.
수소충전소 어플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맨 처음에 이렇게 지도가 나오고 여기 이제 충전소를 누르면 예약하거나 등록된 정보가 뜨나 봐요. 그리고 충전소명을 이제 시도로명, 건물명, 충전소명 등으로 이렇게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 있네요. 이제 충전소를 누르고 이 버튼을 누르면은 내비게이션으로 자동 연결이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도에 표시되어 있어서 지도로 찾을 수 있고 검색할 수 있고 내비게이션 기능이랑 충전소에 대해 알려주는 것만 있나 봅니다. 근데 충전소에 대한 정보는 아무래도 로그인을 해야 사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일단 첫 화면에는 자기가 어떤 차를 예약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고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는 예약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한번 예약하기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자기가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정하고, 그 다음에 얼마나 빌릴 수 있는지 이렇게 네 가지로 나타나 있는데요. 30분, 1시간, 3시간, 최대는 1일까지 빌릴 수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홈 화면으로 돌아와서 밑에는 예약 버튼이라는 게 있는데요. 아까 전에 그 예약하기 버튼이랑 똑같은 버튼인가 봅니다. 그 다음에 옆에는 스마트 키라는 버튼이 있는데 한번 스마트 키 버튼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마트 키 버튼을 누르면 자기가 차 키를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그 차를 문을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고 비상등을 켤 수도 있고 경적을 울릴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참 편리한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제이톡 버튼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자기가 충전을 했는지 세차를 했는지 그다음에 어떻게 이용했는지에 대한 정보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이 어플은 회원가입을 하고 면허 등록을 한 뒤 결제 방법을 입력하고 사용하는 어플인데요. 사용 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이 화면은 홈화면인데요. 홈화면 위에 차종이 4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 차를 원하는 것을 선택하고 예약 버튼을 누르고 언제 대여 시작을 할 것인지 그리고 언제 반납할 것인지를 선택한 뒤 설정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그 위치에 무슨 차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차를 클릭했을 때 이 위치에 가서 넥쏘 차를 대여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현재 이 어플은 이벤트 중이어서 충전 후 반납이나 세차 완료를 하면 마일리지를 얻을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옆에는 스마트키 버튼이 있는데요. 차를 대여하고 이 스마트키를 통해 문을 열고 반납 연장을 하던 다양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메뉴를 보면 마이페이지랑 예약 내역, 쿠폰북 이용 안내, 공지사항 이렇게 있는데 어플 리뷰를 해봤을 때 이렇게 예약이나 마이페이지라는 페이지가 따로 있으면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본격적인 어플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괜찮아 보이고 사용하기에도 좀 디자인이 잘 빠져 보여요. 예약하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로그인이 필요하네요. 저는 자차가 없으므로 일단 기능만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벤트도 있고 제이톡이라는 것도 있어요. 밑에 보면은 예약이랑 스마트키, 문 열기, 문 닫기 이런 것도 있네요. 아무래도 전기차고 하다 보니까 되게 다른 차들에 비해서 좀 혁신적인 기능? 약간 이런 게 있지 않나 싶어요. 아니면 <laughs> 제가 그런 걸 잘 몰랐던 걸 수도 있지만. 반납, 보통은 대여랑 반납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일단 큰 기능은 이 세 가지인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회원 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좀 더 다양한 기능 그렇게 마이 페이지에서 사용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어플 같네요. 제이카였습니다.
제이카는 이제 수소 충전소를 찾는 어플은 아니고요. 수소 전기차 대여를 할 수 있는 어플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메신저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차도 예약할 수 있나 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스마트 키도 쓸 수 있고요. 어플에서. 로그인이 필요하네요. 로그인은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이톡도 있네요. 이렇게 보면은 마이페이지, 예약 내역, 쿠폰북, 이용 안내, 공지사항, 고객센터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수소 전기차나 그냥 전기차를 대여할 수 있는 어플인 것 같습니다. 요금 안내 있네요. 요금 안내도 볼까요? 요금은 이제 하루 기준으로 되어 있네요. 보험 안내도 있네요. 보험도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